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여기 랜덤 열쇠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상품이 여기 보시면 일곱 개의 열쇠가 있고요. 꽝은 없다고 합니다. 예전에 저희가 한번 했었었는데요.
네.
그때 저희가 좋은 상품을 못 뽑았었나요?
네, 요거는 못 뽑았고 위에 있는 것만 뽑았었는데 오늘은 한번 좋은 열쇠
오, 그릴이래요. 그릴. 고기 구워 먹어야 돼요. 저 뽑으면.
다 뽑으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녀석. 어, 안에 지우개가 들어있네요?
원래 있었나?
없었던 것 같은데.
그냥 끝까지 들고 가야 되나?
근데 출구까지 가져가는데?
일단 좀 더 옆에 뭔가 탑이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때 해보니까 한번 해봅시다.
음. 지우개 없었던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네. 기억이 잘 안 나.
나도 기억이 잘 안 나.
제발.
어, 어이구, 그렇지.
이거 슈까지 가져가.
어, 옆에 탑 하나 쓰고.
리터치 해야 됩니다.
네.
오, 잘 잡았다. 오.
어?
<laughs>
둘 중에 하나만 나와라.
약간 이런 식으로 하다가 뒤로 뒤로 조금 조금 가다 보면 아, 이거 잡아버렸네요.
둘 중에 하나는 좀
어, 박스가 깨진 곳에 집게가 들어갔다.
뒤에 탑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살짝 들어서 넣, 넣을 수 있나? 혹시? 세우면서.
어, 근데 박스가 들어가지가 않아요, 높이가.
어? 자, 이제 여기서 밑에 있는 거를 들면서
그
앞으로 이렇게 싹 기울여주면서. 그렇죠? 아, 씨.
저거 혹시 누르기로 안 되나?
한번 해보자. 여기 집게, 집게 찌르기로.
아, 누르기가 아니라 약간 집게만 찌르기.
집게 찌르기. 그렇죠. 안으로.
아,
아,
근데 누르기 됐었나? 기억이 안 나네.
기억이 안 나.
요리조리는 안 되고 그냥 해야 되나?
어. 찌르기야. <laughs> 어.
잡겠다. 잡으면 어차피 다시 리터치하면 돼, 저기서.
맞아, 맞아. 이제, 이제 탑이 있으니까 리터치하면 되지 않을까?
음.
그때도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뒤에 맞고 나오고 이렇게 했거든요.
난 맨이 있는 거 있던 거 이거 뽑고 싶긴 한데. 혹시 저게 조, 열, 종이였을 수도 있잖아.
어, 뭐 그럴 수 있긴 하지. 저거는 지우개 없었던 것 같긴 하다.
음.
그래서 그냥 막 탁탁 튕겨서 그냥 나왔는데 지우개 있으면 좀 덜 튕길 거거든요, 아마?
맞아, 지우개가. 맞아.
아니, 근데 이거 좀 잡아주면 안 되나?
잡질 못하네.
어. 세팅이 좀 바뀌어가지고 잡기도 못하네.
옆에 거 치워야 되나?
근데 이거 치우면 또 애매하지 않아?
케이블 타이가 더 아래 있어서 찌르고 잡아야 될 것 같아.
어? 아, 어? 완전 이상해졌는데 이거?
<laughs> 잡아서 리터치해야죠 뭐.
어떻게 해야 돼요? 큰일 나버렸다. 어. 두 개를 같이 잡나? 그건 안 되죠. 아, 씨, 이상해졌네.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끝까지 들고 가야 돼?
저기 위에다 리터치.
이렇게 놔두고 이러고
음. 아이고 애매한데.
너무 옆으로 누워가지고, 아니 이게 어려워졌어. 지우개 들어가면서.
음, 지우개 때문에 무게가 이제 있다 보니까.
어, 무게가 있어서.
저 위에 가서 잡아야겠다.
아, 그러네.
아니면 다시 저게 뭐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아, 우리가 알던 세팅이 아니다. 오,
어, 됐다. 이거 앞에 있는 거 하면 되겠네 다시.
아우, 그러네. 이거 한번 다시 잡아봅시다. 그래도 이거 근데 뒤에 뭐가 탑이 있어야 나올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잘 안 잡혀요.
음.
그리고 쉽게 힘이 내 발 낀 것 같아요.
사이 있는 쪽을 잡아야겠다.
잡히지 않아. 이거 세워주면 좀 힘들겠는데 이제?
음.
아, 이 뒤에 탑이 없으면 안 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뒤에 탑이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까비.
얘를 옆으로 좀 떨어뜨려 볼까 싶었지만 실패.
얘를 탑으로 하고 쟤를 뽑자. 벌레가 너무 많아.
얘를 탑으로 하자고?
음, 얘를 뽑게. 맨 위에 있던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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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는데 탑이 되는 걸 뭐 둘 중 아무거나 쓰면 될 것 같아.
아닐라나? 아, 뽑을 수 있는 거 뽑자 그럼 그냥.
생각보다 좀 많이 어려워서 지금 하나 정도 뽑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요렇게 좁은, 그렇지, 요렇게 좁은 공간에서, 아이고 뭐야, 터치, 터치가 왜 안 됐지?
하나의 좋은 걸 뽑으면 되지.
자, 요 사이로 딱 넣어주자고요. 그렇지.
까비. 지게가 저쪽이네.
아, 그러네. 좀 아쉽다.
어, 박스 껴버렸다 이거.
아, 아, 어,
터치해야 되겠다. 상당히 좁은데 나름 집게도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차, 맞으면서, 어, 제발 찌르기 해라.
어, 이건 찌르기 되겠다. 찌르기 해야지.
어, 찌르기 해야지.
어, 뭐해 뭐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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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찌르기가 아니었어 이거는.
아, 그러네. 나이스.
어, 나왔네요. 확인해봅시다.
아, 확인해보자.
찌르기가 아니라 저거 약간 덜 간, 덜 가가지고.
그래도 잘 뽑았네. 이게 좋은 거면 된다고. 아, 어, 제일 위에 있던 거.
제일 위에 있던 건가?
아이고.
어이구, 아 이거 아니네. 종이였습니다.
칠 번.
제일 안 좋은 거.
으아! 제일 안 좋은 상품 당첨. <laughs>
<laughs> 여섯 가져가서 뽑으면 되지.
음. 하나 더 뽑아보자.
다른 뽑기샷 생각하고 위에 역시 탑으로 쓰니까 그게 좋은 걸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어, 아니었습니다.
어, 잡았다. 이런, 이런 식으로 좀 가면 좋은데.
튕겨!
아, 뒤에가 막아줬으면 좋겠네.
나도 뒤에 뭐가 하나 막아줬으면 좋겠는데.
만약 뭐 들어가면 바꾸자.
어, 그럼 각이 안 나와.
요거를 냅둘까? 아, 까비.
어, 아, 이 냅두자고 이대로?
어. 아니, 내리막길 탑스는데 안 될 것 같아.
<laughs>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이게 은근 안 잡혀. 이 상태에서. 좀 더 뒤에 벽에 확실하게 붙은 게 있으면.
음. 모르겠군요.
옆에 막아준 건 지금 좋잖아. 둘 다. 그래도.
어, 그렇긴 하지.
아유, 씨.
냅두고 딴 거야, 딴 거.
그래, 딴 거.
난 이제 이, 어, 뭐야, 여기 동그란 구멍에 나왔어, 또.
어이?
혹시 몰라, 또 껴가지고 저기 갑자기.
고수.
근데 거기 가서 떨어져! <laughs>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네!
들어가.
들어가! 아, 들어갈랑 말랑. 안 돼, 칠 번 올라간다, 그러면.
어. 들어가.
아유, 까비.
아, 씨. 아.
도전 실패.
실패. 들어가게 하고 싶었는데 까비.
오.
찌르기 갑니다 또. 찌르기 들어가. 아, 안돼 안돼.
아이, 트랙은 잘 안 되네.
찌르기 안돼. 아.
집게발이 예쁘지가 않네.
어, 집게발이 이게 안 될 것 같아. 찌르기.
나 이때 뒤를 뭐 막는 건 어때? 오!
오! 혹시 한 번 더? 가능? 아, 까비.
아, 집게가 너무 지우개가. 난 여기서 뒤를 막고 싶단 말이야.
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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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다른 거 하나 가라.
여기, 여기 공간이 너무 넓어.
맞아 맞아. 그건 맞아.
제발? 아이고, 꺼버렸어.
얘는 왜 이렇게 다 막아놨냐?
뭘?
구멍을 다 막아놨어.
아, 됐다.
됐다.
<laughs> 밀어 뽑기.
휴. 하나 더 뽑았다.
그러니까 확실히 뒤에 뭐가 있어야 돼.
음.
내 터치 터치. 오! 대박 대박! 혹시 좋은 거 있을 수도 있어.
쉽네 쉬워. 어.
아닐 수도 있지만. 여기서 리터 아, 기회가 없어.
쉽다 쉬워. 얘 없어도 돼!
뭐라 돼? 오, 와, 나오는 줄? <laughs> 어, 깜짝이야.
얘 없어도 된다 했지 내가.
진짜 없어도 되는 줄. 과연 좋은 열쇠 오늘 뽑을 수 있을 것인가요? 흔들어봐. 열쇠? 아, 열쇠 아닌가 봐.
종이 몇 번이야? 오 번.
오 번. 오, 육, 칠인 거 아니야, 이러다?
아, 진짜 왜 이럴까?
오!
열쇠다!
열쇠 하나 있다.
몇 번?
넘버 사. 어?
어?
사 번이 없네? 그냥 랜덤이네.
이거 아니야? 이건가?
아, 이거다.
안 돼.
이거 뭐야?
가습기?
가습기.
어, 그래도 열쇠 하나를 뽑았다. <laughs>
그래서 열쇠 하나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오 번, 칠 번.
그리고 오 번, 칠 번.
이게 오 번이네?
어, 그게 오 번. 오, 플레이트랑 저거 뭐야? 전동?
플레이트가 안 들어있는 것 마냥 가볍네.
<laughs> 플라스틱 플레이트인가 봐.
<laughs> 어. 이건 뭐야? 칼 가는, 뭐야 이게?
전동 칼갈이래.
아, 맞네. 칼 가는 거네. 어.
자, 요렇게. 근데 열쇠 하나 뽑았다.
이렇게 두 개. 그래도 열쇠 하나 뽑아서 여기 듀얼 가습기까지.
요렇게 세 개. <laughs>
야, 이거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그래도 좀 잭팟이 터지는 바람에 괜찮게 뽑았습니다, 저희가.
음. 네. 그럼 오늘 영상은 깔끔하게 여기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죠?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